AI가 접목된 지능형 로봇이 갈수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AI는 휴머노이드, 배달 로봇, 안내 로봇 등 다양한 로봇과 접목되며 로봇이 수행 가능한 업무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세계 각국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국내 로봇 기업들을 본격 지원하기 위해 발벗고 나서고 있는데요. 인간처럼 사고하고 행동할 수 있는 휴머노이드는 미래 산업과 경제, 개인의 삶에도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이 될 로봇, 휴머노이드에 대해 정부는 어떤 지원 정책을 펼치려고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휴머노이드에서 정부가 해야 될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 뭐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convener로서의 그 정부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휴머노이드가 제대로 산업으로 성장을 하려면 결국에는 그 이 AI 솔루션을 그 제공할 수 있는 기업들, 또 그, 그 솔루션을 그 구동할 수 있는 반도체를 제공할 수 있는 기업들, 또 로봇 그 기업들, 로봇의 또 부품이라든지 소재 이런 것들을 그 저는 물리적인 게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오히려 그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다 같이 모여서 뭔가 그 드림팀을 만들어서 뭐 그 어떤 목표를 이렇게 정해놓고 뛰어갈 때 우리가 가장 빨리 뛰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론 개별적으로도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시겠지만 그런 어떤 이, 이런 분들을 다 모아주는 그런 드림팀을 구성해주는 그런 convener로서 할 수 있는 정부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로봇 한 대로 모든 인간의 노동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을 만들겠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엘리스 쓰리와 엘리스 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은 구동 방식인데요. 엘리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모터, 즉 어, 로터리 방식의 회전식 액추에이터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엘리스 포 같은 경우에는 직선형으로 움직이는 리니어 방식의 액추에이터를 사용을 했습니다. 로터리 방식의 액추에이터는 저희도 사실은 외부에서 구매를 해다가 로봇을 개발을 했는데, 리니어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리니어 방식이 채택되어 있는 엘리스 포 같은 경우에는 어, 쓰리에 비해서 사실은 생산, 로봇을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단가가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국산 휴머노이드들이 사실은 지금 많이 출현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대항할 수 있는 국산 토종 휴머노이드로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제조업 강국이잖아요. 그런데 인구도 줄고 있고 또 노령화가 되고 있고 산업 현장에서는 사실은 일할 사람이 없다라고 다들 어, 힘들어하세요. 저희의 목표는 산업 현장으로 들어가서 인간과 함께 협업을 통해서 사실은 다시 한번 제조업 강국 대한민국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엘리스 포를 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에 실제 현장에 나가서 실증을 하는 피오씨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칠 년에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한 다음에 이십팔 년에 진짜로 시장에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그 추진하고 있는 게 뭐 전세적으로 약간 추진하고 있는 건데, 이제 AI 로봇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natural language라든지 뭐 이제 음성 뭐 이런 걸 써서 이제 어느 로봇 그에서 사용하는 산업군에도 조금 더 자연스럽고 좀 더 이제 심플하게, 한마디로 도입하기 편한 상태로 이게 에스아이 기업이든 실제 뭐 그런 제조하는 업체든 간에 그런 형태의 솔루션을 제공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넓게 보면은 스마트 건설, 스마트 시티 쪽으로도 이제 알앤디 사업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쪽도 이제 알앤디뿐만 아니라 또 제품까지 확장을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이런 쓰리디 비전이 이제 산업 제조뿐만 아니라 조금 더 넓게 건설이나 도시 자체적으로 더 확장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제품이나 솔루션을 갖다 저희가 더 넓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로봇은 이제 보통 스마트팜이라고 불리는 유리 온실 내에서 유리 내, 유리 온실 내에 이제 레일 위에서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농업용 로봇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이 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스 로봇이 되고 이 위에 수송, 방제, 예찰, 그리고 이제 내년에 공개될 수확까지 총 네 가지의 작업을 할 수 있는 자동화 로봇입니다. 딥러닝 이제 AI 기술을 이용해서 저희 이제 작물의 상태, 그 다음에 뭐 어, 어느 정도 자랐는지 그런 거를 직접 판단한 후에 로봇팔이 자동으로 가서 이제 수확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 기후 위기나 혹은 이제 노동력, 인구 노동, 노, 노령화에 의해서 많은 노동력들이 부족하게 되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농장, 농업 관련해 가지고 그 인구가 급격하게 많이 좀 변화가 되고 있어서 저희는 그 부분을 자동화 로봇으로 해결하고자 그 스마트팜 시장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제 추구하는 목표는 당연히 이제 세계 일 등의 그 농업 자동화 로봇을 개발하는 회사가 되는 게 꿈이고, 국내는 물론 앞으로 이제 세계적으로 해외 진출까지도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로봇 산업 그 자체도 아직 초기 성장 단계에 있지만 다른 산업을 더 젊어지고 어, 활기차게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산업입니다. 첨단 로봇들이 제조업과 서비스업에 이미 결합되고 있고 그 산업의 공정을 개선하고 생산성을 높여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유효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산업적 흐름 속에서 로봇 산업은 그간의 자동차, 스마트폰에 이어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커질 가능성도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는 근로자 일만 명당 로봇 보급 대수가 세계 최고 일 위의 국가입니다. 그리고 첨단 로봇이 필요로 하는 반도체와 첨단 장비, 뿌리 부품 산업 등 튼튼한 제조업 포트폴리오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가진 로봇 경쟁력을 더욱 발전시켜서 미래 로봇 시장을 끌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힘을 모아 같이 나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로봇 산업이 가진 잠재력이 빠르게 실현되고 미래 산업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도록 정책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우선 첨단 로봇을 제조업과 결합해 생산성을 크게 높이겠습니다. 우리 제조업은 아시다시피 생산인구 감소, 생산성 정체, 탄소 감축 요구 등 해결해야 할 당면 과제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산업부는 이를 위해 AI 자율제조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총 천육백억 원 이상을 투입해서 반도체, 자동차, 조선 등 주력 제조업 분야에서 스물여섯 개 프로젝트를 금년 중에 시작하고 이십칠 년까지는 이백 개 프로젝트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특히 첨단 로봇은 이러한 AI 자율제조의 핵심입니다. 지능화된 첨단 로봇은 생산 환경 데이터를 식별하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AI 자율제조를 실행하는 필수적인 생산 요소가 될 것입니다. 정부는 로봇 기업의 AI 자율제조 프로젝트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알앤디 등 정책 수단을 패키지화해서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내년 상반기에 휴머노이드 이니셔티브를 추진하겠습니다. 휴머노이드는 어, 먼 미래의 기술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휴머노이드가 가진 잠재력에 주목하고 모든 국가들이, 국가들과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개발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세계적 수준의 휴머노이드 개발을 목표로 현재 기획 준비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휴머노이드는 다양한 첨단 기술이 융합된 총화인 만큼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 로봇 엔지니어, 아이티 전문가 등을 망라해서 드림팀을 구성해 추진토록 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첨단 로봇 친화적인 법과 제도로 개편해 나가겠습니다. 아무래도 사람 중심으로 어, 설계된 기존 제도는 로봇 산업이 발전하는 데 걸림돌로 작용할 우려가 있습니다. 제정된 지 십육 년이 지난 현행 지능형 로봇법을 산업계 의견을 받아서 전면적으로 개편해 나가겠습니다. AI, 휴머노이드 같은 신기술 분야를 새롭게 정의하고 규제 특례, 투자 촉진 등 로봇 산업을 지원할 근거를 명시해서 법체계를 로봇 친화적으로 바꿔나가겠습니다.
로봇 산업의 미국, 중국과 같은 나라에서 대규모 선제 투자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도 인력과 기술력 등에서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업부는 로봇이 차세대 수출을 이끌 미래 성장 동력이라고 보고 로봇산업 육성을 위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백 개 선도 프로젝트를 추진해 제조, 로봇 디자인, 유통 등 각 산업 경쟁력을 제고하고 AI와 AI 반도체 등 신산업 성장 동력도 확보할 계획입니다. AI 대전환의 핵심 프로젝트가 될 휴머노이드와 같은 로봇 산업이 한층 더 발전해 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